게 n개를 더한 다음에 n 빼기 1 빼면 이거 an 되는데 얘는 2부터만 돼야 되는 거고, 그럼 첫 번째 항은 s의 1로 구한다가 이게 다 되는 거예요. 등차뿐만 아니라. 맞아? 근데 봐봐 얘들아, 니네 뭘 아냐면 여기 써 있는데요. 등차 수열은 SN이 무슨 식, n에 관한 몇 차식이었죠? 2차식이었죠. 맞아? 그래서 지금 SN이 아까도 봤었는데 여기 AN 제곱이고 BN이고 플러스 C인데 얘는 첫 번째 항부터 등차 나올 때 요 상수의 유무로 알았잖아요. 그쵸? 그 등비독등 있을까요? 잘 봐봐. 여기 써 있는 거거든요. 이게 어떻게 하냐면 니네 아는 게 등비수열 합이 1 빼기 R분의 A 곱하기 1 빼기 R의 N제곱이잖아. 이렇게. 이걸 전개해봐. 전개하면 이놈이 1 빼기 R분의 A가 되고요. 마이너스고 이게 1 빼기 R분의 A가 되고 여기 그 R의 N제곱이 되거든요. 이게 첫 번째 항부터 등비놈의 합인 거 맞죠? 그러면은 특징이 뭐냐면 요렇게 하고 봐봐. 요렇게 해서 요 사이를 플러스로 만들면 지금 이거 둘 더한 게 얼마죠? 얘가 빵이죠. 여기 안에 괄호 묶은 거 더한 게 빵이죠. 그래서 그 등비 SN은 P 더하기 Q 곱하기 R의 N제곱일 때 P 플러스 Q가 이게 빵 나오면 그때 이게 첫 번째 항부터 등비 수열인 거예요. 여기 있어요. 얘가 뭐 이런 식이어서 더한 게 빵이면 첫 장부터고 빵이 아니면 둘 장부터고. 이건 알아두세요. 괜찮아? 근데 봐봐. 그럼 봐봐. 그러면 해볼까요? 그 1516은 어쩔 수 없네. 그냥 이거 대표 유형이니까 이거 해볼게요. 그러면 우리가 이걸 봤으면은 지금 이 SN 값이 얼마죠? SN 값이? SN 값이 봐봐. 지금 있는 건 3 곱하기 2의 n 플러스 제곱 빼기 6인 거 맞죠? 근데 우리 아까 본 게 여기가 n제곱인 거니까 n 바꿔봐. 바꾸면 요놈이 그 3 곱하기 2 곱하기 2의 n제곱 빼기 6이죠. 그럼 이게 6 곱하기 2의 n제곱에 빼기 6 되는 거 맞나요? 그러면은 얘는 첫 번째부터 등비가 맞네요. 왜냐면 요거랑 이거 더한 게 빵이니까. 그거 몰라도 봐봐. 몰라도 어떻게 하냐면 우리 AN 구할 거죠. 구하면 그 S의 n 빼기를 만들어 빼야 되는 거 맞나? 그럼 얘가 6 곱하기 2의 n 빼기 1제곱 마 6 되는 거지. 그럼 얘가 2분의 1 나와서 이거 3 곱하기 2의 n제곱 빼기 6 되는 거 맞아요? 네. 그러면 해봐. 그러면은 요 SN을 하면 6 곱하기 2의 n제곱 빼기 6이고 SN 빼기 1이 3 곱하기 2의 n제곱 빼기 6이니까 둘을 빼요. 둘을 빼면 SN 빼기 SN 빼기 1은 당연히 AN 나오는 거 맞고 둘 빼면 2n제곱이 3번 이렇게 되는 거 맞죠? 근데 예의상 붙이는 거는 얘는 2부터는 돼야 되는 거고 만약에 첫 번째 항이 알고 싶으면 S에 1로 구할 거니까 1 집어넣으면 그냥 이게 6 나오는 거 맞죠? 근데 넣지 말랬는데 한번 1 넣어봐. 1 넣으면 똑같네요. 왜죠? 요거 때문에 이미 알던 거니까. 그래서 얘는 그냥 그 일반항을 쓰라고 하면 그냥 3 곱하기 2의 n제곱 쓰고 얘는 1부터 쓸 수 있어. 끝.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. 괜찮아요? 근데 봐봐. 근데 굳이 이거를 빼도 되는데 좀 통밥이 굴러가면 봐봐. 요 놈이 이렇게 했을 때 항상 요 n제곱 밑에 있는 공비인 건 맞지? 그쵸? 그리고 이게 같은 식이면은 1을 집어넣으면 첫 번째 항인 거 맞죠? 그러면은 바로 나오는 게 여기 이거 보고 바로 나오는 게 이게 나오는 게 그냥 공비가 2네요. n제곱 밑에 있는 거. 그리고 그 a의 첫 번째 얼마? 1 집어서 그냥 6 나오는 거 맞죠? 12 빼기 6이니까. 그래서 답은 그냥 갈 수 있는 거 맞나 이렇게? 이럴 수도 있고 좀만 머리 좀 써보면 괜찮아요? 그래서 SN 빼기 SN 빼기 1은 되게